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타민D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코로나19 때문에 비타민D에 대한 영상을 많이 봤는데 그 결과 많은 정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봅니다. 여러분, 그 비타민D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영상들을 많이 봐가지고 상당히 많은 내용을 알고 있는데 저처럼 많이 아시는 분이 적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비타민D는 섭취도 할 수 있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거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간혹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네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데 어디에서 만들어지느냐 하면 바로 이 얼굴이나 손, 팔 이런 피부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럼 언제 만들어지냐면 그냥 그 하루 24시간 아무 때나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햇빛에 피부를 노출을 시켰을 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고 햇빛에 이런 피부를 노출시키며 만들어지는 거라면 사시사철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비타민D가 부족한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하네요. 한국인의 94%가 비타민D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햇빛에 나가서 이런 피부들을 노출시키기만 하면 그 피부에서 만들어진다는데 왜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이 많을까요? 그거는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뭐 때문에 잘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햇빛에 이렇게 피부를 노출시켜야 되는데 노출을 잘 안 시킨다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겨울철에 골다공증 진단을 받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겨울철은 일조량이 적죠. 다른 계절보다 일조량이 적은데 그나마 추우니까 옷을 막 이렇게 껴입지 않습니까? 피부를 바깥에 잘 안 내놓죠. 드러나는 곳이라고는 얼굴하고 목, 손 이 정도입니다. 그나마 여성의 경우에는 얼굴에 주름살 방지를 한다고 선크림을 바르지 않습니까? 선크림을 바르면 비타민D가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되기 시작했을 때 미국에 있는 어떤 한 의사분이 유튜브에 영상을 찍어 올렸더라고요. 그분이 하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코로나가 세계로 확산되기 시작할 즈음에 이 확산되는 나라들은 주로 그 지구의 북반구에 있는 나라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북반구에 있는 나라들은 계절이 겨울이랍니다. 그래서 몸에서 비타민D가 잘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서 북반구에 위치한 나라들은 빠르게 막 이렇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 반면 그 지구의 남반부에 있는 나라들은 계절이 여름이라서 사람의 몸에서 비타민D가 잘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가 잘 확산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영상을 보고 나니까 그 의사분의 의견에 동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지인들에게 알렸습니다. 비타민D는 면역과 관계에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한 의사가 하는 말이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공격하는 물질을 비타민D가 만드는데 충분히 만들려면 하루에 5000 IU를 먹어야 한다더라고요. 저는 전에도 비타민D를 만들기 위해서 햇빛이 있을 때 밖에 나가서 걷는 걸 꾸준히 했는데 안 되겠다 싶어서 당장 샀어요. 가격도 얼마 안 해요. 섭취도 쉽고요. 비타민D는 형태가 다양해요. 알약으로 된 것도 있고 물방울 형태로 된 것도 있어요. 물방울 형태로 된 걸 드롭이라고 해요. 저는 물방울 형태로 된 걸 샀는데 그게 한 방울이 2000 IU예요. 비타민 D의 단위를 IU라고 하는데 1000 IU, 2000 IU 또 더 많이 들어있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2000 IU짜리를 사서 하루에 3방울씩 먹고 있어요. 코로나가 물러날 때까지는 그렇게 하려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물러나고 나면 하루에 한 방울만 먹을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 D를 하루에 한 방울만 먹는 걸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니 너무 간편하지 않습니까? 저는 앞으로도 계속 먹으려고 해요. 콜라겐은 건물의 철근에 해당한답니다. 건물을 지으려면 철근으로 골조를 만들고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벽이나 바닥을 만들죠. 철근이 들어가지 않으면 건물을 다 지어도 많이 약할 겁니다. 그렇게 중요한 철근에 해당하는 게 콜라겐이라고 합니다. 콜라겐이 들어있는 음식은 많습니다. 돼지 껍데기, 닭발, 족발, 생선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콜라겐은 분자량 크기가 중요하대요. 분자량이 작을수록 몸에 흡수되는 속도가 빠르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사실을 알고 바로 저분자 피시 콜라겐을 구매했어요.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 콜라겐의 하루 필요량은 1000mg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뼈 건강에 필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콜라겐, 칼슘, 비타민D. 이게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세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 골밀도가 떨어집니다. 이건 모두 알고 계시죠? 그런데다가 여성은 폐경이 되면 골밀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폐경기 여성 중에 골다공증 환자가 많습니다. 골다공증은 소리 없는 도둑으로 불립니다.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몸에 골밀도가 떨어져도 아무 증상이 없기 때문에 골다공증 상태가 돼도 모르고 있게 되죠. 그래서 나이가 들거나 폐경기 여성, 특히 체중이 적게 나가시는 분은 골밀도 검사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저도 직장을 다니면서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했는데 건강검진 항목에는 골밀도 검사가 없었습니다. 있었으면 좋았겠는데. 골밀도 검사는 보건소나 병원에서 합니다. 해당 지역 주민이고 나이가 50세 이상이면서 의사가 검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보건소에 가면 4,500원에 검사가 이루어진대요. 너무 저렴하죠. 병원은 4만원 정도 하고요. 우리나라 어르신들에게 나이가 들면서 뭐가 걱정되냐고 물었더니 1위가 치매, 2위가 못 움직이는 거였답니다. 골절 등으로 뼈가 손상되어서 회복이 되지 않으면 누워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걸 두려워한대요. 3위가 암이래요. 암보다 못 움직이는 걸 더 두려워한대요. 건강관리를 잘하신 분이 아니면 어르신들의 상당수가 골밀도가 낮을 겁니다. 그러나 안심하세요. 골밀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칼슘, 비타민D, 콜라겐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칼슘이 들어있는 음식은 많이 있습니다. 우유, 두유, 두부, 검은콩, 표고, 브로콜리, 멸치, 미역, 계란 등입니다. 우유 한 잔에는 하루에 필요한 섭취량의 반에 해당하는 칼슘이 들어있대요. 그러니까 하루에 우유 한 잔, 비타민D, 콜라겐을 먹으면 적정한 골밀도를 유지할 수가 있죠. 칼슘이 들어있는 음식은 평소에 먹는 것들이니까 평소보다 조금 더 드시면 돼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골밀도를 확인하고 싶으면 검사를 한번 받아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어차피 떨어질 거니까 하루에 우유 한 잔, 비타민D, 콜라겐을 꼭 챙겨 먹도록 해요. 그리고 부모님들 중 대부분이 골밀도가 낮을 거니까 부모님들도 꼭 챙겨 드시게 하세요. 그러면 낙상으로 인해서 못 움직이다가 돌아가실 일은 없어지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의사나 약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코로나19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 하고 영상들을 많이 보다가 비타민D 영상을 보게 됐고, 그에 이어서 칼슘 영상, 또 콜라겐까지 수십 개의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그 영상들의 내용을 종합한 것이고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우리 세 가지를 꼭 챙겨 먹도록 해요. 우유 한 잔과 비타민D와 콜라겐을 챙겨 먹으면 앞으로 골밀도에 대한 걱정은 떨칠 수 있습니다. 좋지 않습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